안녕하십니까. 강남테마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조성일 원장입니다. IDR 치료는 피부에 약물을 주입하는 치료 방식인데요. 피부 재생, 보습, 미백에 도움이 되는 약제를 일반 주사기를 통해서 피부에 주입하는 방식인데요. 굉장히 독특한 방식으로 주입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피부 주사는 진피 깊숙이 찔러서 약을 진피에 주입하는 방식을 사용하는데요. IDR 방식은 바늘 끝이 피부에 닿는 정도의 약제를 주입하는 방식입니다. 굉장히 가볍게 보이는 치료인데요. 그렇지만 실제 효과는 가볍지가 않습니다. 아주 미세한 바늘을 사용해서 약물을 계속 흘리면서 피부에 접촉을 시키면 바늘 끝이 각질에 아주 미세한 채널을 만듭니다. 즉 약물이 들어갈 수 있는 통로가 형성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희석하지 않은 약 원액이 각질층을 통해서 표피와 진피로 확산이 되게 됩니다. 이 약제는 저희가 대표적으로 세 가지를 사용하는데요. 가장 중요한 약제는 혈류 개선제이고, 그 외에는 히알루론산, 즉 보습 목적으로 저희가 히알루론산을 같이 투여합니다. 그리고 낮은 농도이긴 하는데요, 보톡스를 같이 혼합을 해서 동시에 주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는가 하면 피부의 혈류 개선 효과가 향상이 되면서 피부가 굉장히 건강해지겠습니다. 피부에 혈액이 많이 순환이 되면 피부가 튼튼해지겠죠. 그리고 보통 피부 손상으로 오는 수분의 감소를 히알루론산이 다시 보충을 해주는 부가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톡스를 낮은 농도로 저희가 혼합을 하는데요. 이 보톡스는 크게 두 가지 효과를 저희가 기대하고 치료를 시행합니다. 첫 번째는 콜라겐 재생 효과가 있습니다. 보톡스가 주름 치료에도 사용하지만 콜라겐을 잘 형성시킨다는 그러한 사실이 이미 오래전에 밝혀져 있습니다. 두 번째 보톡스의 효과는 미백 효과입니다. 따라서 색소가 짙거나 레이저 토닝이나 일반적인 색소 치료로 잘 호전되지 않는 난치성 색소 질환에 사용을 하게 되면 효과를 잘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IDR 치료는 초기에는 일 주 간격으로 시행을 하고요. 피부가 어느 정도 안정화되면은 이 주 간격으로 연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회복된다고 판단이 되면 한 달에 한 번씩 시행을 하겠습니다. 보통 한 주나 두 주 간격의 치료 기간은 삼 개월 내지 육 개월 정도 시행을 하고요. 그 위에 한 달에 한 번 향후 육 개월을 더 추가로 권해드립니다. 그렇게 되면 전반적으로 일 년 정도 걸리는 것이죠. 이후에 한 달에서 삼 개월에 한 번씩 아주 가볍게 이 치료를 반복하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오래 얻을 수 있습니다.
IDR 치료는 피부에 어떤 상처나 드레싱이 필요할 만큼의 어떤 반응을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치료이고요. 원액을 주입하기 때문에 효과는 아주 우수한 치료입니다. 얼굴 전체를 치료할 때 한 십여 분 정도 걸립니다. 치료 후에 약간 진정을 통해서 바로 화장이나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치료입니다. 오늘은 피부에 약물을 주입하는 아주 독특한 방식의 치료인 IDR 치료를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적절히 잘 치료를 받으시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